가을 끝자락, 지금 떠나야 할 비밀 힐링 투어 삼 선. 화면 터치 두 번 하시면 노후가 바뀌는 특별한 여행을 시작합니다. 저물어가는 가을 끝자락, 시니어를 위한 절대 후회 안 할 비밀의 국내 여행지 세 곳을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피로가 사르르 녹는 힐링의 성지, 강원도 속초입니다. 설악산 단풍의 마지막 절경과 척산 온천의 따뜻한 물이 만나는 완벽한 조합이죠. 느긋하게 단풍을 즐기고 피로까지 풀 수 있습니다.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 볼까요? 두 번째, 짧게 걸어도 마음이 탁 트이는 곳, 전라남도 신안군 병풍도입니다. 길고 험한 코스 대신 짧고 아름다운 해안선 산책로가 그림처럼 펼쳐지죠. 천사대교를 건너는 것 자체가 낭만입니다. 숙소는 자은도나 안좌도의 오션뷰 펜션을 추천드려요. 아침 일출을 보며 마시는 커피 한 잔이 주는 여유. 이것이 바로 시니어의 특권입니다. 세 번째는 불편함 없이 자연을 오롯이 누리는 경상남도 함양군 마천면 산간마을입니다. 지리산 자락의 깊은 힐링. 이곳은 노약자를 위한 셔틀버스 플랫폼이 잘 갖춰져 있어 뚜벅이 여행도 전혀 문제없습니다. 자연 속에서 맑은 공기와 고요함을 즐기세요. 오늘 알려드린 세 곳의 비밀 여행지를 시작으로 당신의 노후는 더욱 빛날 겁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